최근 국제 원자재 시장에서 금을 넘어 은까지 사상 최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배경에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한마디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덴마크령 그린란드 병합 구상을 공개하며 유럽 국가들에 대한 고율 관세 부과를 시사하자 글로벌 시장은 다시 무역전쟁 가능성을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커지자 투자 자금은 위험 자산을 떠나 금과 은, 돈 같은 실물 자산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은 가격 상승세가 두드러집니다. 은 선물 가격은 온스당 90달러를 넘어 사상 최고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최근 1년간 상승률만 놓고 보면 금보다 더 가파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이 은 수출 규제를 강화하면서 공급 불안까지 겹쳤습니다. 은은 태양광 패널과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인공지능, 전력 인프라에 필수적으로 쓰이는 전략 자원으로 산업 전반에 미치는 파급력이 금보다 훨씬 큽니다. 시티그룹은 조만간 은 가격이 온스당 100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국내 기업 중 가장 큰 수혜주로 꼽히는 곳이 고려아연입니다. 고려아연은 단일 제련소 기준 세계 최대 규모로 연간 약 2,000톤의 은을 생산하며 글로벌 은 생산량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은을 직접 캐는 구조가 아니라 아연 제련 과정에서 부산물로 회수하기 때문에 가격 상승이 곧바로 수익성 개선으로 연결됩니다. 실제로 은가격 급등에 힘입어 고려아연의 은매출은 연간 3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올해 실적 역시 사상 최대치 경신이 유력하다는 평가입니다. 여기에 미국 테네시주 제련소 투자와 미 정부 합작 구조까지 더해지며 정치적 경영적 불확실성도 상당 부분 해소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하나가 촉발한 원자재 시장의 격변이 고려아연의 실적과 주가 흐름을 동시에 흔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글로벌 정세와 자원 전략이 기업 가치에 직결되는 국면이라는 점에서 시장의 시선은 한동안 은과 고려아연에 머물 가능성이 큽니다.